아, 잠깐만. 아, 여보세요.
이제 다 찾으시네.
네, 부인! 중요 인사는 제일 나중에 모시는 거죠. 이쪽으로 앉으세요.
아, 정말 끔찍한 비극이에요. 하지만 난 가봐야 됩니다.
여기서 오늘 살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
알아요. 아주 끔찍하고 무서운 살인사건. 하지만 우리 그 얘기는 나중에 시간 내서 하면 안 될까? 브런치라도 같이 먹으면서.
네, 네, 브런치요?
어때요? 아정.
가능한 한 빨리 끝내드리겠습니다.
조형사님, 난 노영환인지 뭔지 그 남자 알지도 못해요.
마영사입니다.
마영사님.
저기 혹시 남편분께서는 그분이랑 잘 아셨나요?
네? 그럼 당연히 알지. 노영환 모르는 사람도 있나?
네, 모르신다면서요?
사적으로.
지금 저희가 그 남편분께서 노영아 씨랑 사적으로 그렇게 친분이 있었다는 정보를 입수를 했거든요. 남편 여기 언제 오세요?
아, 그래. 근데 어쩌나 지금 한국에 없는데?
어디 계시죠?
미국.
그럼 로밍이나 혹 어디 있는지 뭐 문자라도.
아, 몰라요. 며칠간 통화도 못했으니까.
그것 좀 이상하네. 아까 남편께서 이리로 전화하지 않았나? 부인께서 안 받으신 그 전화를.
네, 근데 난 누가 내가 어디 있는지 캐내는 거 아주 질색이야.
그럼 남편께서는 여기 오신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?
그러게요.
아, 아줌마 진짜 씨.
야이! 아니, 어떻게 알았을까?
어, 집에 먼저 걸었겠다. 김 씨가 여기 있다고 알려줬을 테고.
네.
김씨요?
아니, 운전기사요. 지금 남편 전화 안 받았다고 잡아갈 거예요?
아니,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여사님, 좀 앉으세요, 이쪽. 모두 다 나오라고 해.
아, 예. 아, 나오세요. 네, 앉으세요.
네, 좋습니다. 현재까지 수사 경과에 의하면 노영환 씨는 오늘 오후 4시에서 4시 30분 사이에 살해됐습니다. 직접적 사망 원인은 둔기로 목을 여러 번 찔려 생긴 상처와 과다출혈 때문이며 범행 무기로 추정되는 이발용 가위는 현재 국과수에서 보낸 검사 중입니다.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원하시는 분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변호사요?
변호사라니 선임이요 지금.
우리 중에 뭐 범인이라도 있다는 얘기입니까?
네, 이 방에 있는 누군가가 노영환 씨를 죽였습니다.
아니, 나는 아닌데.
아니, 조용 조용 잠깐만.
그러니까 우리 중에 누군가가 몰래 이 옆문을 통해 위층으로 올라가 노친네를 죽였다.
이 건물 통로는 딱 두 군데고 조형사와 내가 여러분들이 여기 오기 전부터 이 건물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네 분 외에는 아무도 여기 들어온 사람도 나간 사람도 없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상황을 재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 여사님 들어올 때부터 시체가 위층에서 발견된 순간까지 이곳에서 벌어진 일을 하나도 빼지 않고 재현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